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1억 모으기 1년, 3년, 5년 이렇게 기간별로 어떤 체감 차이가 있는지 현실적으로 한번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어떤 기간을 선택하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그 기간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1억 모으기의 현실과 전략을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우리는 누구나 경제적 자유를 꿈꾸고 그 첫걸음으로 1억 모으기라는 목표를 세웁니다. 하지만 1억을 모으는데 걸리는 시간에 따라 우리에게 느껴지는 압박감 그리고 삶의 질은 천차만별인데요. 여러분은 1억을 모으는데 얼마나 걸릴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어떤 기간이 가장 현실적이라고 느끼시나요? 자, 그럼 1억 모으기 1년, 3년, 5년 각 기간별로 우리가 마주하게 될 현실적인 체감과 그에 따른 전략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짧은 기간이죠. 1년 안에 1억 모으기입니다. 와, 듣기만 해도 벌써 숨이 막히지 않으신가요? 1년 안에 1억을 모으려면 한 달에 무려 833만원 이상을 저축해야 합니다. 이는 대한민국 대부분의 직장인에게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목표입니다. 물론 초고소득 전문직에 종사하시거나 특별한 부업으로 엄청난 수입을 올리시는 분들에게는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의 우리에게는 정말 혹독한 절약과 희생이 필요한 길이죠. 이 기간에 1억 모으기를 시도하게 되면 아마 극단적인 절약 생활에 돌입하게 될 겁니다. 외식은 꿈도 못 꾸고 문화생활은 사치이며 친구들과의 모임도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삶의 질이 현저히 떨어지고 엄청난 스트레스에 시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칫하면 너무 힘든 나머지 중간에 포기해버릴 수도 있고요. 강한 의지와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1년 안에 1억 모으기는 우리의 멘탈을 갈아 넣어야 하는 매우 어려운 도전이 될 겁니다. 결국 이 기간에 1억을 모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을 통째로 갈아 넣는 수준의 노력을 요구하는 것이죠. 두 번째, 조금 더 현실적으로 보이는 기간이죠. 3년 안에 1억 모으기입니다. 3년 안에 1억을 모으려면 매달 약 278만원을 저축해야 합니다. 이 금액은 사회초년생에게는 여전히 부담스러운 수준일 수 있지만 추가 수입이나 부업을 병행한다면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목표입니다. 물론 여전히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3년이라는 시간 동안 꾸준히 이 금액을 저축하려면 소비 습관을 개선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1년 목표처럼 극단적인 희생을 강요하는 수준은 아닐 수 있습니다. 주말에 친구들과 가끔 만나 외식을 하거나 소소한 취미 생활을 즐기는 것 정도는 감수할 수 있는 수준이 될 수도 있죠. 이 기간에 1억을 모으는 것은 어느 정도 노력을 통해 달성 가능한 목표이지만 여전히 높은 저축액으로 인해 심리적인 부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목표를 세우셨다면 소득과 지출을 철저히 분석하고 통장 쪼개기와 같은 효율적인 자금 관리법을 활용하며 가능하다면 소액이라도 투자를 병행하여 목표 달성 기간을 단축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가장 현실적이라고 평가받는 기간입니다. 5년 안에 1억 모으기입니다. 5년 안에 1억을 모으려면 매달 약 167만원을 저축해야 합니다. 이 금액은 많은 직장인들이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하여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목표입니다. 5년이라는 기간은 심리적인 압박감이 상대적으로 적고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여유를 줍니다. 이 정도 기간이라면 단순히 저축만 하는 것이 아니라 투자 전략을 병행하여 자산을 더욱 효율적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ETF, 인덱스 펀드, 연금저축, IRP, ISA 등 복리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금융상품을 활용하면 원금 외에 추가 수익을 얻어 목표 달성 시기를 앞당기거나 더욱 여유롭게 1억 모으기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5년 동안 꾸준히 돈을 모으고 투자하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재테크 지식을 쌓고 경제적 마인드셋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1억이라는 돈을 모으는 것을 넘어 앞으로의 재정적인 미래를 위한 탄탄한 기반을 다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간이든 1억 모으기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현실적인 접근 방법과 투자 전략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소득과 지출 분석입니다. 여러분의 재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모든 재테크의 시작입니다. 매달 얼마를 벌고 얼마를 쓰는지 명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가계부를 작성하거나 앱을 활용하여 자신의 소비 패턴을 파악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찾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새는 돈은 없는지, 고정 지출 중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없는지 꼼꼼히 살펴보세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목돈을 만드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통장 쪼개기와 자동 이체 설정입니다. 월급 통장, 저축 통장, 생활비 통장 등으로 통장을 나누어 관리하면 자금 흐름을 명확하게 파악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효과적으로 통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저축 통장으로 일정 금액이 자동 이체되도록 설정하는 것은 꾸준한 저축 습관을 만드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돈이 손에 들어오기 전에 미리 저축해버리는 거죠. 선저축 후 소비는 재테크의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셋째, 재테크 전략입니다. 단순히 저축만으로는 목표 달성이 어렵습니다. 특히 5년 이상의 장기 목표를 가지고 있다면 투자를 병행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복리 효과를 활용할 수 있는 ETF, 인덱스 펀드, 연금저축, IRP, ISA 등의 금융상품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100 빼기 나이 공식을 활용하여 자신의 위험 감수 능력에 맞는 투자 비중을 결정하고 주식, 펀드 등 다양한 투자 상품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단기적인 수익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투자하는 마인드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일확천금이 아니라 꾸준히 쌓아가는 자산 형성이니까요. 넷째, 소비 습관 개선입니다. 짠테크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앱테크나 중고 거래 등을 통해 추가 수입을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커피 한 잔, 배달 음식 한 번 줄이는 것만으로도 한 달에 꽤 큰 금액을 아낄 수 있습니다. 고정 지출인 통신비나 보험료도 주기적으로 점검하여 더 저렴하고 효율적인 상품으로 변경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작은 돈이라도 아끼려는 습관이 모여 결국 큰 돈을 만들게 됩니다. 다섯째, 정부 지원 혜택 활용입니다. 특히 사회초년생이라면 ISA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연금저축상품, 주택청약저축 등 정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금융상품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금 혜택이나 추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어 1억 모으기 목표 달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혜택들을 그냥 지나치기에는 너무 아깝겠죠? 1억을 모으는 것은 단순히 숫자를 채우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금융 지식을 쌓고 소비 습관을 개선하며 장기적인 안목을 기르게 됩니다. 마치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며 정성껏 가꾸어 열매를 맺는 농부처럼 말이죠. 우리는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나요? 그리고 그 씨앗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결국 중요한 것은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어떤 목표를 세웠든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1억 모으기라는 긴 여정에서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통해 얻었던 동기, 부여와 전략들을 떠올리면서 다시 한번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상향하는 자산에 꾸준히 투자하고 루틴을 지키며 지겨운 반복을 견뎌내는 것이 진정한 성공의 루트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경제적 자유를 향한 첫걸음 1억 모으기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함께 이 여정을 끝까지 완주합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